오늘이 1990년도 12월 23일, 내일은 성탄 이브고 25일 날은 성탄이고 26일 날은 수요일 저녁 예배고 27일 날은 또한 목요일 나라와 민족을 위한 집회입니다. 또 새벽 제단 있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장사를 할 때에 그 품목만 외우면 됩니다. 품목을 외우면 되는 거예요. 그 물건 하나 주셔. 또 가격만 외우면 되는 거예요. 내주면 되고. 그러나 설교라고 하는 것은 이거 뭐 뼈를 깎고 살을 찢고 피를 토하는 그러한 설교라고 일찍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말씀을 했죠. 눈만 감았다 떴다 하게 되면 목사님들은 설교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 한 교회에서 30년 목회할 때는 성탄 30번을 맞이합니다. 그 전날 또 성탄 60번을 설교해야 되는 거예요. 신구약을 찾아봐도 60개 성탄은 나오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하는 가운데 1990년도 성탄 전에 줄 설교는 무엇을 할까? 이것이 목회자의 고민입니다. 그 가운데 대부분 신약성경 혹은 이사야 혹은 예레미야 창세기 3장에서 찾지만은 저는 시편에서 시편 113편 오늘 본문이죠. 1절부터 9절까지 보는 가운데 특별히 5절과 6절 동해불 지나가듯이 번쩍하는 순간 마음에 떠올라서 원어 성경과 공동 번역과 여러 성경을, 일본 성경을 찾아보면서 하나하나 준비하기 시작했는데 높으신 하나님이 허리를 굽히시고, 제목이죠. 원뜻은 나를 위하여 허리를 굽히신 하나님이라. 성탄은 뭐냐? 대성교회 원로 목사한테 저한테 묻는다면은 저는 한마디로 성탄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히셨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히시지 않았다면 외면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단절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허리를 높고 높은 하늘 보좌에서 이 낮고 천한 땅의 인간들을 향해서 허리를 굽히시지 않았다면 우리 인류에게는 영원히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자 누구시리요? 누구리요? 높은 위에 앉아섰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그런데 공동번역에는 다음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5절 6절 말씀 볼 때 하늘과 땅을 굽혀보시는 분이시니 여거늘 높으신 하나님이 허리를 굽히시고 가난한 자, 못 가진 자, 억울한 자, 궁핍한 자와 잉태하지 못하는 여자를 굽혀보셨다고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허리를 굽히신 하나님 혹은 자기를 낮추신 하나님을 사도 바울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된 하나님이라고 빌립보 2장 7절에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말 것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 즉 강림을 말씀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성탄은 예수는 허리를 굽히신 하나님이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히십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당신의 형상을 입은 사람이 죄가 없다면 하나님은 떳떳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구 때문에 오늘까지 허리를 굽히시고 높고 높은 보좌에서 이 땅의 인간을 향해서 지금도 허리를 펴지 못하고 굽히시면서 살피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자식이라면은 육신의 부모님이 누구 때문에 굽슬거리고 허리를 펴지 못하고 늘 허리를 굽히시고 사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야, 이 녀석아, 내가 집안이나 동네에서 제대로 허리를 펴지 못하고 허리를 굽히고 사는 이유는 자식된 너는 알아야 될 거 아니냐? 제발 내가 허리를 펴고 살 수 있도록 네가 올바른 사람이 되어다오. 육신의 부모님이 자식에게 이렇게 말씀한다면 한번 심각하게 깊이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1990년도 12월 25일 날 새벽 미명에 어두움의 장막을 뚫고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탄생하시는 예수님은 허리를 굽히시고 어떻게 죄인들의 아들 가진 부모님은 동네에 떳떳하게 낯을 가지고 허리를 펴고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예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기 전에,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송 부르기 전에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허리를 굽히신 그 하나님이 됐구나. 깊이 생각할 때 내가 이제는 예수를 잘 믿어야 되겠다. 속죄 구속의 은총을 올바로 깨달아가지고 우리 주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깊이 깨닫고, 이제는 하나님이 나 때문에 허리를 굽히는 게 아니라 허리를 펴고 살 수 있도록 1990년도에는 내가 깨달았사오니 남은 생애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굳은 결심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이 허리를 굽혀 종의 형체를 입으신 이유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고린도후서 5장 18절서부터 20절까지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리를 굽히시면서 이 땅에 탄생하셔야만 되는 그 이유는 첫째, 하나님과 화목하고 그 다음에 형제끼리, 가족끼리, 교회끼리, 나라의 백성 전체가 화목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인서 5장 10절과 11절 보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라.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나니라. 예수님이 허리를 굽히며 굽히기 하시기까지 해가면서 이 땅에 탄생하신 이유는 첫째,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 그 다음에 형제끼리 화목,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목된 것을 기쁨을 주기 위해서, 즐거워하기 위해서 했다고 로마 5장 10절 11절에는 바울이가 로마 교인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정확하게 기록된 것을 지금 저희들은 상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에베소 2장 13절부터 18절 말씀 볼 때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나이다. 그는 우리의 화목이신지라. 예수님은 만 인간의 화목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님을 가슴속 깊이 안고 살면서 가족끼리 화목하지 못하고 형제끼리 화목하지 못하고 교인끼리 화목하지 못하고 나라에 대해서 화목하지 못하면은 그분에게는 성탄이 아닙니다. 화목의 결과는 화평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골로새 1장 20절부터 22절 말씀 볼 때 그의 십자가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해 되기를 기뻐하시나이라. 십자가에 죽기까지 해가면서 너희들은 화목하게 되기를 바란다. 내가 그래서 십자가에 죽는다고 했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세우고자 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성탄하셨다고 골로새 1장 20절 22절에는 기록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바울은 다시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서 3장 25, 26절 말씀 볼 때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누구냐 할 때 화목 제물이래. 제사 지낼 때에 제물이 있어야 돼요. 그 제물이 예수님 자신이야. 만인간의 죄악된 각자 나 때문에 화목 제물로 있다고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의하여 죄 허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대신 희생의 제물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쳤는데 무슨 제물이 할 때 화목 제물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 아직 마음이 강팍하고 사악하고 이해심이 없고 양보심이 없고 오기가 있고 남을 중상모략하기 좋아하고 남이 물어볼 때 정확하게 기도할 마음으로 좋게 말해주면 어때요? 그럼 진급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분이 잘 될 수 있잖아요. 물어보는 사람이 어떤 사정이 있겠죠. 좋게 말하면 어때요? 그걸 알아서 뭐해? 그렇긴 그래. 때로 깎아내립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 때문에 오신 거야. 화목제물로. 야, 네 마음이 좀 이렇게 화목하는 직책과 직분과 화목의 복을 받아야 되겠다. 주님 말씀이 내가 너 때문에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로서의 내가 죽는다. 이 뜻을 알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말씀하시죠. 교회 아름답게 가족마다 거리마다 아름답게 추리 갖다가 보통 밤에 되는 사람 갖다가 번쩍반짝하면서 화려하게 한다고 해서 주님이 거기 계십니까? 맨날 해보시오. 예수님이 이 땅에 10,000번 탄생하면 뭐합니까? 각자 내 마음속에 마음의 구유에 한 번 탄생하죠. 세상에 높으신 노대선님께서 노량진 100번 오면 뭐해? 노량진 주민이 쳐다보지 않는다면야, 인사한다면야 오라마라 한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예요. 이제는 찬송 하나 불러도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할 때에 주시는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정말 강조수를 마음으로 그렇게 뜻을 알고 불리면서 하나님을 높이 최선을 다해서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참 성탄이 되는 거죠. 아, 떳떳하면 남한테 왜 머리 굽슬고 허리 구부려? 강도 살인자의 가정신문에 나와보세요. 아버지나 어머니나 형제들이 떳떳한 낯을 가지고 동네 바깥에 나갈 수가 있습니까? 이사 가야 돼요. 하나님이 6, 7년 동안 허리를 펴지 못하고 허리를 굽으시면서 잘못된 자식들이 돌아오기를 눈물로 세월을 지낸 것이 신구약 성경이야. 바울은 다시 로마 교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간과 볼간짬이다 넘을까 대충 보아 넘기다가 빠뜨리는 것, 깊이 관찰하지 아니하고 예사로 내버려 두었다는 뜻이 간과합니다. 그래가지고 인류가 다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내 자식은 틀림없이 착실하고 학교 잘 가고 공부 잘하겠지. 그러다가 자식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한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허리를 굽히시고 이 땅을 다시 감찰하는 본 결과 전부 다 잘못됐다는 거예요. 죄진 이후로 오늘까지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이후로 이 시간까지 허리를 펴지 못하고 굽히시면서 완전히 천국에 올 때까지는 마음 놓을 수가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뜻을 알고 기쁘다 성탄 구주 오셨네 말씀하야죠. 사도 바울은 세 가지로 예수님의 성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가 인간의 화해를 성취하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런 하나님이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이 그 자신이 화해의 직분을 맡아가지고 가는 곳마다 불화, 분쟁이 아니라 화해입니다. 네 패 내 패가 아니에요. 오늘 주시는 말씀을 잘 깨달으면 각 교회 기관마다 끼리끼리 하지 마세요. 남성교회면 남성교회 전체 하나, 장로회면 장로회 전체가 하나, 끼리끼리 하게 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그거 못하게 오신 거야. 화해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죠. 죄를 졌는데 이 죄에 대한 문제를 이 땅의 인간들이 깨달아가지고 지각을 이용하고 깨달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서 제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라.
가만 내버려 두니까 자기 멋대로 살고, 과연 이 목구멍은 무덤이고 열린 무덤이고 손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고 마음은 하나님의 세계는 다 잊어버리고 이 땅을 추구하고 사는 인간들에게 소망이 없잖아요. 그러니 누구 하나 나서서 중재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스스로 중재자가 됐다는 거예요. 이해를 쉽게 돋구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사야 될 텐데 갑자기 다른 동네 다른 지방 갔으니 그 물정도 모르고 실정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이게 복덕방 간판이 있으면 얼마나 반가워요. 복덕방에 중재자가 있듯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허리를 굽히시지 못해. 당신을 비워가지고 말이죠, 종의 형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내보내신 그분이 하나님이고 보냄을 받은 분이 예수님인데 바로 그것이 성탄이랍니다. 복덕방 중재자, 중보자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자신이 이 세상을 방문하고 배신하는 인간에 대하여 허리를 굽히시고 친히 속삭이는 사랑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하는 이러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그날이 성탄입니다. 다시 말을 바꿔서 크리스마스의 중심 메시지는 화해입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화해예요. 사람 사람끼리 화해입니다. 가정과 사회와 인류 전체에 미쳐야 될 것이 화해입니다. 일찍이 욥기서의 욥은 욥기 22장 21절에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래. 그리고 평안한 복을 받으래. 그 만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탄절은, 계절은 화해의 계절이라. 부부 사이에 화해가 있습니까?
겉으로는 부모를 존경하지만 마음 중심에서 뜨겁게 자식으로서의 부모 앞에 효도하면서 순종하면서 갈등이 없는, 어떤 막이 없는, 또한 부모와 자식 사이에, 친척과 친척 사이에, 이웃과 이웃 사이에, 그리고 교회와 교회, 나라와 나라 사이에 화해를 이룬 계절이 성탄이었다.